그, 에, 맨 처음에는 이해를 못 하셨는데 그래서 이렇게 에, 선교 사역도 제대로 되고 또 사업도 제대로 되고 이게 뭐 사람이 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예. 예.
그리고 어, 발견하면서 사모님도 많이 좋아하시겠어요.
이제 몇 년 전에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음. 당신은 비저널이라고. <laughs> 그러면서 그동안 너무 이해해주지 못하고
아하하. 어,
음.
기도해주지 못하고 받쳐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미안하다.
음.
어? 그래서 이제 뭐 저렇게 갖고 한참 이제 울기도 했는데요. 예, 제일 속상했죠.
음, 음.
예, 옆에 있는 사람이 몰, 몰라주고,
음.
그렇죠.
예, 예, 자꾸 뭐, 뭐랄까, 딴소리하고.
그렇죠.
네.
예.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바로 곁에 계신 아내께서 이해하기 어려우실 정도로
예, 예, 그렇죠.
음.
이제 고난의 길을 개척하셨기 때문에 많이
예, 예,
혼자 가신 거예요.
힘드셨을 텐데
예, 그렇죠.
음.
지금 돌아보시면 언제가 가장 힘드셨어요?
음.
어, 제가 이제 그, 어, 작년에, 어, 제가 전도를 해서 세례를 주고요. 어, 믿음으로 다 키웠던 제 제자가 어, 저를 배반을 했어요.
아,
음.
어, 제가 그때 이제, 어, 사업 때문에 브라질에 한 십오 일 동안 가 있는 동안에 제가 그 친구 이름으로 사무실을 사놓았고, 어, 제가 이제 철수하면 그 친구한테 주려고 그랬는데, 어, 제가 없는 사이에 그 건물을 팔아가지고 도망을 갔어요.
음.
아.
도망을 가면서 저를 케이지비에 고발을 해놓고, 예,
어.
세상에.
예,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아제르바이잔에 급히 들어갔죠. 그래서 이제 케이지비에 찾아갔죠. 그랬더니 이제 영부인께서 이미 아시고, 어, 이렇게 건들지 말라고.
음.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어, 그 친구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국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 넌 모든 건 다 보호해 주는데 제발 집에서 예배만큼은 드리지 말아라.
음. 음.
사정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laughs> 알고는 있네요.
예, 알고는 있죠. 예.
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이 이후로는 내 이름으로 예배는 드리지 않겠다.
아하하.
<laughs> 그리고 이제 서명을 써주고, 어, 그러고 나오긴 나왔는데, 저도 사람이잖아요.
아, 네. 음.
제가 그렇게 키웠던 제자가, 어? 배반하니까 제가 진짜 죽이고 싶었어요.
음.
음.
예.
음.
음.
참 많이 울었고 많이 힘들어서, 어, 아제르바이잔을 떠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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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이상, 어, 견딜 수가 없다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잠시 이제 이스탄불로 철수를 했죠.
음.
아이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으면 그랬었겠어요.
음. 하지만, 네, 그러게요. 근데 그 원망이 들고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드시지만 음. 아직도 그 땅에 계시고 사업을 하고 계시고 그거는 아제르바이잔에 처음에 가셨을 때 가셨던 그 첫 마음이 아직도 있으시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런 거죠. 예. 어, 근데 기도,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 저를 굉장히 나무라셨어요.
음. 어.
예.
제가 그 친구 때문에 저를 그 친구를 원망을 하고 진짜 죽이고 싶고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랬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 너도 잘못이 있다.
음. 음.
음.
음.
너도 잘못이 있다.
어떤 잘못이요?
더 좀 그 친구를 이해를 해주고 어, 그 친구가 하는 일을 인정해주고
음.
음.
어, 이렇게 잘 섬겨줬어야지.
음.
그냥 너희 그 하나의 어, 직원으로만 예배 드릴 때는 성도고
음.
음.
어, 회사에서 일할 때는 직원으로 부리고 어, 막 어? 어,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많은 회개를 하고 지금은 이제 마음 평정을 가지고 있어요.
음.
아, 쉬운 일 아니었겠어요.
그러게요.
사실 지금 한 에, 안식년으로 나와 계시죠?
네, 예.
몇 년이나 지금 쉬고?
음.
한 이 년 정도 이제 한국에 있으려고 하는데요.
네.
네.
어, 지금은 이제 세계 또 여러 나라에서 사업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제르바이잔에서만 사업한 게 아니고 지금은 세계 열 몇 개 나라에서 이제 사업을 또 어, 이뤄 주셔가지고요.
음.
어, 그 지역에 이제 지사를 설립하고 현지인을 채용해서 어, 현지인을 잘 섬겨주고 있습니다.
음.
아니 근데 사업하시는 분이 이렇게 이 년씩이나 여기 와 앉...
음. 그러게, 사업체는 누가.
<laughs> 이거 사업, 거기 어떻게 돌아가요?
아, 거기는 이제 저희 한국 직원들이 가 있고요.
네. 맡겨놔셔도 됩니까?
예, 그렇죠.
또 뭐 그 배신하는 녀석이 또 나오지 않나.
어,
아유.
<laughs> 믿을 만한 사람들이죠.
예, 예, 믿고 하는 거죠.
네.
네, 아이고 참 대단하세요.
음.
<laughs> 아유, 그렇진 않아요.
믿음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음.
예,
네.
근데 어, 여기 나와 계시지만 정말 전 세계를 향해서 마음은 항상 열려 계실 것 같고요.
음.
선교사로서 선교만 하실 때와 지금 이제 사업도 비즈니스 선교를 하실 때 차이도 있을 것
음.
예, 그렇죠.
같아요.
예. 어, 선교만 했을 때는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어렵고 힘들고 병들고 좀 우리의 욕구, 요구를 하는 사람들.
음. 음.
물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하고 힘들고 병든 사람들과 같이 사역을 했었지만은, 아, 언제까지 이 사람들만 내가 붙들고 사역할 수 있을까?
음.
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제, 어, 사역을 같이 하다 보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음.
조금 더 영향력 있는 사람들.
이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아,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 이분들보다도 더 많은 어, 영향력이 발생하겠구나.
사회의 권력을 쥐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힘이 있는 분들이 사실 크리스찬이 변화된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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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더 빨리
그 땅에 정말 빨리
예, 그렇죠.
복음화될
복음화될 수 있을 텐데.
예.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제가, 어, 투르크메니스탄 대통령이 불러가지고 초청을 받고 갔다 왔거든요.
음.
갔다 와가지고 제가 이제, 어, 얘기하는 중에 제가 그랬어요. 저는 대통령한테 물건 팔러 온 사람이 아니고
음.
음.
저는 대통령과 이 나라를 행복해주기 위해서 온 사람이지,
네.
음.
어, 그런 얘기를 이렇게 제가 했어요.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예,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그랬거든요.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음.
아, 그랬더니 자기는 무슬림인데, 아, 진짜 이렇게 얘기를 듣고 너무, 어, 좋다고.
음.
예, 이게, 이게 바로 이제, 어, 비즈니스 선교의 또한 다른 차원이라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사실 선교사님이 하신 이 그 비즈니스 선교가 요즘에 이제 무슬림이나 공산권에서 어, 선교하는 아주 대안이라고 할까 지금 어, 노력하고 있는데 아마 최고의 성공 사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laughs>
네. 어, 몇 가지 생각을 하고 싶은데요. 첫째는 선교사님들이 비즈니스로 나아가는 경우도 물론 있고 실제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또 선교하는 방향.
예. 그렇죠. 예,
이 두 가지 케이스에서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또 지혜롭게 아, 선교사님이 하셨던 경험을 통해서 조언을 <laughs> 해주신다면 선교사님들에게는 어떻게 조언, 우리 비즈니스맨들에게는 어떻게 조언하실 수 있을까?
예. 예. <laughs> 어, 예. 예. 저는 먼저 선교사님들한테 좀 이렇게 좀 얘기하고 싶은 건데요.
네네. 네네.
어, 선교사님들은 비즈니스 할 자원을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첫째로 뭐냐면 언어를 잘한다는 거예요.
어허.
아,
예. 그 다음에 어, 선교사님들은 지역의 유지라는 거거든요.
음.
음, 정신적인.
어느 지역에 살고 있으면 현지인들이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고 음. 선교사님이 뭘 할 때 굉장히 좋아하고 그러잖아요. 어, 그 다음에 또 선교사님은 뭐냐면 또 아까 얘기했듯이 사람을 좋아하잖아요.
음,
사랑이 많으시죠.
예.
<laughs>
이게 또 선교사님은 정직하잖아요.
음,
예. 그 다음에 선교사님은 또 어, 전쟁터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 선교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러한 모든 것이 또 비즈니스하고 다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오,
어, 이제 이러다 보니까 현지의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 선교비는 십 년 전 선교비 그대로 가고 있고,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사역이라든지 생활이라든지 자녀 교육비, 제자 양육 뭐 굉장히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런 자원이 있으면 우리 선교사님들이 비즈니스를 어, 한 언어 배우듯이 이 년 가면 언어 배우니까
음, 음, 네.
음,
어,
어, 다시 이 년 동안 비즈니스를 배워서 배워서 어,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끔 된다는 거죠.
아하. 음, 음.
음,
예, 이제 그런, 예, 예, 예,
그것도, 그것도 전혀 다른 분야니까 신학 배우는 것처럼
음,
예, 예, 예.
배우셔야 된다는 거죠.
네.
아, 그러네요.
왜 그러냐면 선교사님들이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람을 통해서 사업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음,
이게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고, 또 하나 이제 두 번째는 어, 우리 한국에 있는 이 기독실업인들 교회 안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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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어, 전통적인 선교사를 파송해 가지고는 선교가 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전부 다 거부를 당하고 비자를 못 받고 하니까.
네, 네. 네, 네.
근데 우리 한국 교회 안에 있는 실업인들이란 사업하시는 분들은 해외에 가게 되면 어디서나 환영한다는 거거든요, 지금.
네.
예. 예. 왜냐하면 자국에 이익을 주고 자국의 노하우를 베풀어 주니까요.
음.
그렇다고 하면 우리 한국 교회에 있는 사업하시는 분들, 실업인들이 해외 프랜차이즈 개념으로, 예, 거기다 지사도 개설하고 공장도 개설하고 음.
허.
예를 들어 세탁소 하시는 분이 있으면 음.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가 있으니까 음. 또 현지에 세탁소를 하나 오픈하듯이 해서 거기에 직원들을 채용해서 직원들을 잘 케어해주고 음.
음.
직원들의 가족을 케어해주면 다 복음 안에 들어온다는 거죠.
아, 그러네요. 음.
그러므로 해서 앞으로 이십일 세기 선교는 비즈니스로 다 바뀌어야 된다.
예, 이것도 하나의 트렌드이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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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궁금한 게 음. 선교사분들 중에서는 그 얘기에 동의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약간 순수한 음.
음.
거에서 좀 벗어난 거 아닌가 이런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순수하지 않다 이거지.
어.
이제 어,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고 어, 얘기를 합니다.
음.
어, 선교사님 했던 그 어, 방법을 좀 배우고 싶습니다.
음.
와서 강의해달라고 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도 다니고 어, 그러는데, 어, 전통적인 방법에 매여 있는 그 이제 일부 선교사님들은 어, 그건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오직 복음만.
힘들고 어렵고 고되어도 비자를 못 받는 한이고 쫓겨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어, 뭐 이제 제가 그분들한테 강요할 수는 없는 거고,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음.
그렇죠.
선교를 하시니까요.
음. 네.
어, 영성에도 색깔이 있는 것처럼 하시는 사역에도 여러 가지
네.
예, 그렇죠.
방법과 또 자신이 주어진 달란트를 통해서 자신의 방법, 하나님이 주신 소명 따라 하는 거지.
예, 그렇죠. 예.
음.
아, 사실은 선교사님처럼 이렇게 사업 잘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 같은 사람 보고 사업하라고 <laughs> 이건
네. <laughs>
그렇죠. 안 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신
예.
쓰시는
은사를 따라서 할
그러면,
그렇죠.
수밖에 없는 것 같으네요.
예,
어.
아, 저희들이 이렇게 저 선교사님 개인적인 선교 사역 얘기하다가 보니까 자녀들 얘기 못 물어봤는데
음. 네.
예, 저는 이제 자녀 한 명이 있고요.
간단하게. 네.
예, 저는 늦게 결혼을 했어요.
네.
군대 생활을 한 십이 년 정도
음.
아.
예, 하다가요. 예, 그래서 선교사인 아내를 만나서, 예,
음.
아, 아내분이 선교사셨군요.
예, 예. 저희는 이제, 어, 제가 이제 군대 제대하고 복학하고, 어, 인터넷으로 이렇게 찾았는데,
<laughs> 아. 네.
음.
어, 한 여인을 찾아서 인터넷으로 교제하다가, 어,
네. 네.
세상에.
인터넷으로 만나서 결혼하기로 하고 결혼을 했어요.
어, 굉장히 재미있는 <laughs> 러브스토리가 있었어요.
<laughs> 왜 그냥 거기는 선교사니까 신분 확신할 거고,
네. 네.
아하.
저는 그때 당시에 강도사였으니까 제 신분
네.
아하.
확신할 거고, 이게 서로가 믿는 바가 있어가지고.
아하.
네. 하나님께서 중매하셨네요.
<laughs> 근데 그 하나님께서 중매하신 여자가
진짜 믿음이 좋으신 분들이에요.
예.
그렇게 몇 년 동안 힘들게 했죠. <laughs>
<laughs> 본래, 본래 그렇습니다. 그 목표는 똑같은데 그 목표를 어떻게 이루어갈 것이냐 전략이 틀릴 때 서로 머리가 깨지라고 싸우는 거죠.
아. 네.
나중에 깨달았어요.
음.
다 서로 다르다는 것을.
그렇죠. 그래도 아마 선교사님도 사모님 때문에 전략 수정을 많이 하셨을 거라는
음.
<laughs> 그렇죠.
거고 그것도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앞으로의 계획과 그리고 또 기도 제목 있으시면.
어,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하나님께 저에게 주신 이 사업을 음. 통해서 이제 어, 사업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가면서 나눔을 계속 할 거고요.
네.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어, 선교사님들을, 어, 많은 분들이 지금 비즈니스 선교를 하시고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분들을 이제 훈련시켜주고 그분들이 어, 비즈니스 선교사로 정착할 수 있도록 이제 지원해주는 일들을 이제 지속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선교사님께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교사님들의 사업 훈련 계획을 어, 비즈니스 훈련 학교 같은 거, 이런 아카데미 같은 거를 만들어서 후배들을 좀, 후배 선교사들을 키워 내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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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제 그걸 준비하고 있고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음.
그래서, 어, 지금 선교사님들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많이 지쳐져 있고,
음.
음.
네, 네.
어, 어, 사역지가 전쟁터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네.
근데 선교사님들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사실에 제가 놀랐어요.
어, 그렇군요.
어.
예, 예. 또 한국 교회에 많은 이렇게 이제 선교 단체라든지 교회 목사님들을 만났는데 은연중에 암묵적으로 선교사님이 사업하기를 바라고 있고, <laughs> 예.
아, 아,
음.
그래서 아, 어, 선교사님들을 재훈련을 시켜야 되겠다.
어, 음, 네,
비즈니스 사관학교든지 비즈니스 학교를 만들어 시키고, 그다음에 한국의 그 기독 실업인들을 모아서 어, 선교적 사업을 하게끔.
네. 선교 훈련. 음,
예, 이제 저는 이제 어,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음.
우리 선한 크리스천으로 살면 안 된다. 음. 좋은 크리스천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
음.
음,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우리가 가는 길이 진짜 힘들더라도 음. 선교적 삶을 살아야 된다.
네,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선교사다.
음,
어, 이제 이 일을 이제 고국에, 한국에 있는 동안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아멘.
네.
구체적인 발표는 언제쯤 나올라는지
음.
이제 지금 이제 여러 단체들하고 지금 이제 계속 만나서 이제 협의를 하고 있고요.
계획들은.
음.
예, 아마 조만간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또 오늘 어, 말씀 듣다가 보니까 시간이 좀 갔습니다.
네.
너무 재미있고요. 구체적으로 우리 후배 선교사님들 비즈니스 아카데미 하시게 되면 또 그때 또 좋은 소식 들었으면
음.
아, 예,
네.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네.
예,
예, 하나님의 평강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삶을 통해 선교하는 우리 모두가 선교사고요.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바로 선교지라는 생각 오늘 하게 되고요. 비즈니스 선교라는 새로운 모델을 오늘 또 알게 되고 인식을 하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새롭게 하소서를 보시고요. 시청 소감을 홈페이지에 올려주시면 다양한 선물을 나눠드립니다. 아, 추첨을 통해서 말이죠.
네.
이제는 아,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어, 여러분의 시청 소감을 받습니다.
네, 카카오톡 실행하시고요. 어, 플러스 친구 검색에서 씨비에스 입력하시면 씨비에스 티비 찾아서 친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시청 소감 보내주시면 어, 저희 새롭게 하소서를 만드는데 아주 다양한 의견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보내주시죠.
네, 새롭게 하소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어, 선교사님들을 재훈련을 시켜야 되겠다.
어, 음흠.
비즈니스 사관학교든지 비즈니스 학교를 만들어 시키고, 그다음에 한국의 그 기독 실업인들을 모아서 어, 선교적 사업을 하게끔.
네, 네. 선교 훈련. 음,
예, 이제 저는 이제 어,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음,
우리 선한 크리스천으로 살면 안 된다. 음. 좋은 크리스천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
음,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우리가 가는 길이 진짜 힘들더라도 선교적 삶을 살아야 된다.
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선교사다.
아멘.
어, 이제 이 일을 이제 한국에, 한국에 있는 동안 하고 싶은 거예요.